오늘은 창세기 사십구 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일 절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야곱이 죽음을 앞두고 자신의 모든 아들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준 언약의 말씀과 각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정말 멋진 죽음이죠. 이런 죽음 소망하며 꿈꾸기를 원합니다. 일 절 말씀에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스라엘이 자녀들에게 전하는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열두 아들들을 통하여 이루실 일들을 전하신다는 것이죠. 그 일은 바로 우리의 죄악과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예언입니다. 열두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 의로운 것 하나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공로 없이, 값 없이, 자격 없이 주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삼 절 르우벤아 너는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르우벤은 장자이었지만 서모인 빌하와 통간하였으므로 장자로 택함을 받지 못했죠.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는 것, 아버지에 대한 반역이고 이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되어진 것입니다. 오 절 시몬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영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시몬과 레위는 여동생 디나를 강간한 그 세겜을 할례받게 하고 그 세겜의 모든 남자를 죽이는 살해하는 일을 행했던 자인 것입니다. 팔 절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어다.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지라리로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아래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유다는 동생 요셉을 미디안 상인에 팔았고 며느리 다말을 속이다가 그 며느리에게서 베레스와 세레를, 세라를 낳았죠.
유다는 다말이 아니라 자신이 바로 태워 죽여야 되는 죄인임을 깨달아 알았죠. 하나님의 긍휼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죄인임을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고 지극히 작은 자 막내 베냐민을 대신하여 십자가 지는 자가 되었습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구원을 깨달아 아는 자였죠. 하나님은 그 유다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이죠. 십육 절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숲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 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어, 단 지파, 단 지파는 힘이 있지만 그 힘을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자신을 위하여 사용하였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싸우지 아니하고 자신의 힘으로 싸우는 지파. 자신의 힘으로 사는 자는 곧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그림자가 되었죠. 결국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단 지파의 이름은 삭제되고 말았습니다. 십구 절 갓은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갓은 하나님의 나라보다 세상의 것에 더 관심이 많은 지파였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 않고 가나안 동편의 땅에 정착하였습니다. 좋은 땅은 얻었지만 이웃한 모압과 암몬과 늘 싸워야 되는 지파이죠. 좋은 땅 얻으려 욕심 부리던 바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생각나는 지파이죠. 아, 이십이 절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요셉 지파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죠. 요셉은 야곱의 육적인 장자 르우벤의 장자권을 받은 실제적인 장자이죠. 요셉은 어떤 면에 있어서는 그리스도의 모형이죠. 유다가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제사장의 모형이라면 요셉은 지혜와 권능으로 다스리는 왕의 모형이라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 베냐민은 물어뜯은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베냐민은 이리처럼 난폭하고 과격한 성격을 가진 지파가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베냐민 지파이죠. 베냐민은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 영적 선봉에 사도 바울이 있었습니다.
삼십삼 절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야곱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바라며 잠들었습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들을 통하여 일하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자신의 아들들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하나님 예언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들을 통하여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을 미리 예언하셨습니다. 열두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 의로운 것 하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은혜를 공로 없이 값 없이 자격 없이 주시겠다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 은혜로 오늘 우리가 살았습니다. 그 크신 은혜를 먼저 받은 자로 열방에 이 은혜를, 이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